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 해볼 탈출맵은 몸속 탐험인가? 몸속 탐험인 것 같네요. 네, 그럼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속 탐험 맞네요. 상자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나, 어, 뭐지? 거인이 쓰러져 있네? 악마. 한번 들어가 봐. 그러지 뭐. 얼른 들어가야지. 나는 얼른 거인의 몸 안으로 들어갔다. 음, 거인이 여자네? 나. 어우, 들어왔다. 뭐 있는 것도 없는데 그냥 다시 나가자. 무서워한. 무, 문이 잠겼잖아. 어떡하지? 일단 길을 따라 나서야겠어. 이게 혀죠? 이게 목자식. 저기 있는 게 목자식. 어, 저기는 뭐라 돼 있지? 뇌. 뇌로 가보자. 뇌 먼저 가보죠. 뇌는 뭐 아무것도 없네. 뇌는 그냥 흑요석뿐입니다. 어? 식도와 기도가 있네. 어디로 갈까? 그냥 아무데나 먼저 가자. 어, 여기 먼저 가겠다. 어, 여기엔 폐가 있네. 다시 나와야겠다. 여기 이번 식도로 가볼게. 우와! 위잖아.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겠어. 나, 나는 작은 창자가 있는 곳에 가서 미로를 탈출했다. 큰 창자, 작은 창자. 이거 미로인가? 음, 어, 벌써 탈출인가? 출구. 아깝다. 같이 갈 수 있었는데. 라고 하며 악마는 사라졌다. 종식의 탑이 있네. 한번 가봐야겠다. 오, 종식의 탑. 한번 가보죠. 어, 안 돼. 떨어졌다. 그냥 갈 수 있는 게 아니군. 저기 물이 있네. 가보자. 어, 이거 끝 아닌가? 어. 와, 됐다. 음, 음. 겨우 성공이네. 일어나 보니 집이었다. 뭐지? 꿈이었나? 엔드. 제작자 무지개티비 방송 오키요. 제가 만든 탈출맵입니다. 해, 해줬으면 별점 많이 주세요. 엔드. 음, 뭐 너무 짧은 점, 뭐, 너무 짧은 탈출맵 아닙니까?
음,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바꿔서 한번 보죠. 오! 멋지다. 누워있네. 거인인가? 어, 거인 몸에 쓰레기가 붙어있네. 내가 빼줘야지. 아, 어. 네, 아니야, 내가 옷 찢은 거 아니야. 응, 응. 음, 예쁘네. 거인이께. 어, 여기 뭐가 있지? 잘 둘러보지도 못했으니까 한 번 더 둘러보죠. 혀고. 어, 있네, 뭐가? 다이아 풀셋. Easter egg, Easter egg. 다이아 풀셋. 우와. 아니, 이건 필요 없어. 우와. 한번 입어보자. 우와. 역시 멋지네. 역시 멋지네. 파랑파랑한 게 정말 멋지네요. 다이아몬드 검도 좀 색다르고 멋지네요. 색깔도, 색깔도 좀 다르게 멋지네요. 많이 멋졌어요. 아, 그럼 다이아 풀 세트을 입고, 입고 엔딩을 하면 정말 멋질 것 같네요. 네, 여러분 모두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이! 뿅!